백십팔 번째 영화 더 파크랜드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 이 영화의 감독 각본은 피터 렌즈먼이라는 감독이고, 어, 이 영화는 피터 렌즈먼의 데뷔작이다. 어, 이천십삼 년 작이고, 어, 영화는 어, 케네디 암살 사건을 소재로 한 어, 영화이고, 뭐 사실 이 영화는 대, 약간 뭐랄까 드라마 극 형식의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스토리는 따로 있지 않고, 어, 케네디 암살 사건이 벌어지고 약 이틀에서 삼 일 정도의 어떤 어, 그 후의 일들을 어, 사실적으로 좀 보여주는 어, 영화라고 좀 할 수 있겠다. 어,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어, 텍사스주 댈러스 어, 라는 곳에서 이제 벌어졌고, 영화는 이제 그 피격 사건이 일어난 후에 이제 파크랜드라는 병원으로 옮겨져서 음, 대통령이 어, 사망하는 그 이후부터 이제 영화를 좀 보여주기 시작한다. 음. 그래서 그 당시 어떤 혼란과 어, 긴장감을 좀 어, 조명하는 영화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 어, 케네디 대통령이 저격당하는 장면부터 시작하는 이 영화는 어, 아까도 말했듯이 어떤 드라마적 요소보다는 사실적 사건을 재현해내는데 더 중점을 두었고, 그래서 음, 시종일관 흔들리는 카메라, 그리고 시종일관 정신없이 돌아다니는 사람들, 음, 그 와중에 담담하게 들려오는 어떤 뉴스, 어, 뉴스들 등등 해서 영화는 오롯이 그 이 암살 사건에만 집중을 하고 있다. 아, 시작부터 긴장감을 좀 주는 영화인데, 영화 우리가 흔히 케네디 암살 사건의 뭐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더라도 케네디 암살 사건은 웬만하면 다 아는 사건이기 때문에 어, 뭐 예상 가능한 범위의 영화라고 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 시작부터 감독은 이, 이 긴장감을 팍 주면서 어, 순식간에 영화에 좀 몰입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 긴장감을 영화가 끝날 때까지 좀 놓지 않고 어, 가고 있다는 게 훌륭하다고 생각이 든다.
어, 영화에서는 그래서 뭐 딱히 주인공이라고 할 만한 사람은 없고, 어, 뭐 에프비아이라든가 뭐 아니면 이제, 음, 용의자들의 어떤 가족들, 그리고 뭐 경호 부처들 뭐 등등 해서 뭐 여러 이제 관련된 인물들이 사람들이 나오고, 음, 정신없이 이제, 어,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이 이제, 어, 연관되어 나온다는 점이 좀 특징이다. 음. 영화는 이제 뭐 케네디 암살 후, 암살 사건이 일어난 후에 용의자 리하비 오스왈드라는 남자를 이제, 어, 체포하게 되는데, 어, 이 오스왈드라는 남자 역시, 어, 체포 후 하루 지나서 바로 이제 누군가의 총에 맞고 사망하게 된다. 그래서 그렇게 영화는 끝이 나고, 어, 영화는 이제 오스왈드와 케네디 두 사람이 이제 묘지에 안장되는, 음, 장면이 이제 크로스오버 되면서, 아, 그렇게 보여주면서 이제 영화는 끝이 난다. 어, 실제로는 오스왈드라는 사람은, 어, 나는 누명을 쓴 희생자, 희생양이라고, 어, 하면서 이제 범인을 부인했고, 영화에서는 조금 뉘앙스가 다르긴 한데, 아, 범인일 듯 아닐 듯 이런 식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그럼에도 이제 천구백육십사 년, 어, 그의 단독 범행이었다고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되고, 음, 그래서, 어, 역사에는 그가 이제 암살, 케네디 암살 사건의, 어, 유일한, 어, 범인으로 이제 결론이 내려졌다. 실제로는 뭐, 어, 아마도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증거가 그렇게 뭐 충분하지 않은 상태였고, 그리고 이 오스왈드가 범인일지 아닐지도 모르는 상태에서도 어, 그 뒤에 배후가 뭐 있을 거라는 추측이, 온갖 추측이 난무하고, 어, 그런 상황임에도 뭐 여러 가지 루머들도 있었고, 냉정 중이었고, 음, 스파이가 많던 시대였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뭐 정치적 의도가 있었는지, 뭐 계획 범죄, 범죄였는지 뭐 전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음. 아무튼 뭐 미국에서는, 음, 단독 범행으로 결론을 내렸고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다. 음. 이 영화는 뭐 다큐멘터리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다큐멘터리에는, 다큐멘터리 영화에서도 어떤 의도나 뭐 감독의 어떤, 어, 감독이 이게 담은 어떤 주제 의식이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 영화에서는 뭐 그런 어떤 주제 의식이나 어떤 정치적인 의도나 뭐 철학적인 메시지 같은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고, 단순하게, 어, 역사적인 어떤 사실성과 어, 디테일을 좀 강조하고 있다는 점이 좀 다큐멘터리 영화와 좀 차별점이 아닐까 좀 생각을 한다. 그래서 영화는 의외로 어, 아는 사건임에도 어, 재밌게 볼 수 있었고 어, 생각보다 어, 몰입해, 몰입해서 어, 재밌게 영화를 좀 볼 수 있었다는 점이 어, 의외였다. 어, 그래서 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어, 생각이 든다. 음, 이상 끝.